몰입감 100% 게이밍 헤드셋 TOP3. 이 제품은 커세어 보이드 RGB 엘리트 무선 7.1 채널 컴퓨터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 연결 방식으로 최대 12m의 범위를 자랑하며 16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을 제공합니다. 특히 7.1 채널 서라운드 사운드는 게임 몰입감을 극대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디자인 또한 블랙 계열로 세련되며 통기성 좋은 mesh fabric과 plush 천 메모리폼 ear pad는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다만 충전 단자가 5핀이라는 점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전반적으로 우수한 성능과 편안함을 갖춘 이 헤드셋은 게이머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로지텍 G733 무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이 헤드셋은 밀폐형 디자인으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며 pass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몰입감 높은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무선 연결 방식으로 최대 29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LIGHTSPED 기술 덕분에 최대 20m 거리에서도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합니다. 화이트 컬러와 RGB 조명이 매력적이며 G-Hub 소프트웨어를 통해 다양한 customizing 기능도 지원합니다. 278g 위 초경량 설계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며 부드러운 메모리폼 ear pad는 장시간 착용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탈착식 마이크는 필요시 쉽게 분리할 수 있어 더욱 실용적입니다. 로지텍 G733 헤드셋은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으로 게임 및 멀티미디어를 즐기기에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TAIDU THS320 최신 새 모드 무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이 헤드셋은 유무선 연결이 가능하며 내장 마이크를 탑재해 소통도 원활합니다. 블랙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50mm 대구경 다이나믹 드라이버 유닛이 탑재되어 뛰어난 음질을 자랑합니다. 특히 블루투스 5.2와 2.4GHz USB 무선 연결 방식, 그리고 유선 연결까지 지원하여 다양한 기기에 손쉽게 연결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충전 시간은 약 2.5시간이며 대용량 1000mAh 배터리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편안한 착용감과 조절 가능한 헤드밴드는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고 LED 조명으로 게임 분위기를 더욱 돋보이게 해줍니다. 이처럼 TAIDU THS320은 가성비와 기능성을 모두 갖춘 헤드셋으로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